한 번 맛보면 또 생각나는 가지밥 별거있어? 신혼 초 가지를 싫어하는 남편에게 제발 한 번만 먹어보라고 해줬는데 한 번 맛보더니 이 레시피는 모두가 알아야 한대요. 2인분 기준 일반 백미 1컵, 찹쌀 0.5컵 물에 불려줄게요. 오일 두른 팬에 대파와 마늘로 향을 내주고 돼지고기 다짐육 넣고 후추 적당량 뿌려 고기가 익을 때까지 볶아주고 마지막으로 가지 넣고 진간장 두르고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밥솥에 불려둔 쌀을 넣고 물양은 가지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평소보다 한 움큼 적게 잡아주세요. 그 위에 볶은 가지를 올려주고 압력 모드로 백미 취사.
칼집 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이제 양념장 준비해줄게요. 다진 마늘, 청양고추, 대파 잘게 다져 준비하고 다진 야채가 자박하게 잠기도록 진간장을 부어줍니다. 여기에 설탕과 고춧가루 적당량 넣어주고 참기름과 참깨로 마무리하면 양념장은 완성입니다. 취사가 완료되면 가지와 밥이 골고루 섞이도록 잘 저어주세요. 가지 형태는 거의 없고 으깨진 느낌으로 밥과 잘 섞인 상태면 가지밥 완벽하게 성공하신 거예요.